지금까지 진행했던 시험관 기록과 결과는? 라는 질문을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답변을 봐볼까요? 일단 총 저는 6번의 시험관을 진행을 했고, 이 6번 중 5번이나 시험관 이식을 진행을 했었어요. 어떻게 보면 조금 감사한 일일 수도 있는 게 특별한 이슈가 없어야지 이 이식 단계까지 이루어지는데, 저는 무사히도 5번의 이식을 잘 진행을 했고, 가장 마지막으로 채취를 했던 6번째 시험관에 난자 채취만 하고 이식은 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이제 제가 수술을 앞두고 그 비어있는 기간에 난자 채취를 해놓으면 좋겠다라는 난임병원 담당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진행을 했던 차수였고, 이때는 난자 채취만 하고 종결이 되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신선, 동결, 기타 등등. 앞선 질문에 이어서 어떤 방법으로 이식을 했고, 또 거기에 대한 피검 수치 결과라든지 자세한 설명에 대해서 조금 더 덧붙여 볼게요. 일단 시험관 1차, 처음에 진행하는 시험관은 굉장히 많은 오묘한 감정들과 또 처음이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했던 차수였던 게 기억이 나네요. 이때는 저는 신선 이식으로, 즉 난자 채취를 해서 수정된 배아를 3일 혹은 5일 동안 배양을 한 다음에 바로 이식하는 이식 방법이죠. 그래서 저는 신선 이식으로 3일 배양 2개의 배아를 이식을 했었고, 이때는 피검 수치가 1차 피검 때 5점대로 나와서 이 수치가 떨어질 때까지 피검사를 2차 이렇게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이때도 5점대로 비임신으로 시험관 1차가 종결이 났었고, 좀 많이 힘들었던 때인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1차 때는 괜히 성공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많이 갖고 진행했던 차수라서 그런지 좀 많은 실망감이 굉장히 컸던 차수인 게 아직도 기억에 선합니다. <laughs> 다음 시험관 2차 동결 이식. 이때는 시험관 1차 때 채취했던 난자를 이제 동결 과정, 얼리는 과정에 보내서 동결 배아 1개가 나왔고 6일 배양을 한 배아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이식을 했고, 이 역시 피검 수치 0점대 비임신으로 종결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험관 3차 다시 시작된 난자 채취 그리고 이식이었는데, 이때도 3일 배양된 2개의 배아를 이식을 했고 피검 수치 역시 0점대 비임신으로 종결이 되었습니다. 이때 기억에 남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제가 처음 난임병원을 갔을 때 담당 교수님께서 항상 해주시던 말씀이 시험관의 확률이 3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되게 원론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 말을 굉장히 믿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1차가 안 됐을 때 3번까지는 해보자. 확률이 30%라는데 3번은 해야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었고, 이 시험관 3차가 그래서 안 됐을 때는 어떤 실망감을 넘어선 좌절감이 굉장히 컸던 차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3차가 끝나고 나서는 다음 차수를 다시 시작하는 데까지 좀 많은 시간이 걸렸고 남편을 굉장히 많이 괴롭혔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 마음이 너무 힘들고 좌절하다 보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남편한테 뭔가 이렇게 투정 아닌 투정을 굉장히 많이 부렸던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말이 또 길어지니까 여기까지만 줄이고, 다음 시험관 4차 어찌어찌 힘을 내서 시험관 3차 때 역시 채취했던 난자에서 수정이 정상적으로 됐고, 또 동결 과정에서 무사히 잘 살아남은 5일 배양 1개를 이식을 했어요. 그리고 이때도 피검 수치 0점으로 비임신 종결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제가 1차 때 이후로는 계속 착상이 되지 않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2차부터 3차, 4차까지 피검 수치가 0점대예요. 그래서 좀 이 4차 실패 이후에는 좀 병원에 대한 신뢰가 떨어졌다기보다는 제가 그 당시 현재 다니고 있던 병원에 대해서 조금 실증 아닌 실증이 나서 좀 변화를 주고 싶었던 마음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마음이 드니까 병원을 찾기 시작했고, 시험관 5차를 위해서 병원을 전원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전원한 이후에 시험관 5차를 처음 시도를 해보게 되는데, 이때는 난자 채취부터 동결까지 해서 총 2달에 걸쳐서 이 시험관 5차 과정을 진행을 했고, 무조건 동결 배아를 이식하자고 말씀하셔서 저는 난자 채취에서 나왔던 동결 배아 3개 중에 1개를 이식을 하게 됩니다. 이식을 하게 됐고, 또 어떤 배양팀이 좋기로 유명한 병원으로 전원을 했기 때문에 동결 배아가 3개나 나왔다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을 했고, 또 최상급 배아를 이 시험관 5차 때 고르고 골라서 이식을 해준 차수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5차도 저는 또 기대를 하게 됩니다.
또 기대를 하게 되고, 또 기대한 결과는 그거와는 정반대인 0점대 비임신으로 시험관 5차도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께서 꺼낸 카드가 바로 수술이었고, 제 자궁 안에 있는 자궁근종, 그 다음에 가장 착상의 큰 방해 요인으로 볼 수 있는 선근증을 수술을 하고 다음 차수를 진행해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제안을 해주셔서 수술을 결정을 하게 됐고, 바로 23년 2월 말쯤에 제가 이제 로봇 수술로 한양대에서 수술을 받게 됩니다. 이제 그 수술 날짜와 수술을 결정한 시점 사이에 좀 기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난자 채취를 하자. 한 살, 뭐 하루라도 젊을 때 난자 채취를 하는 게 좋지 않냐라고 하셔서 시험관 6차를 진행을 하게 됐고, 대신에 이식은 없이 과배란 후 난자 채취만 하는 걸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열심히 키운 난자를 총 5개를 채취를 하게 됐고, 이 중 동결배아 1개가 성공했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게 3월 말까지, 작년 1월부터 시작해서 올해 3월 말까지 진행했던 저의 시험관 총 6차까지의 기록이고, 굉장히 짧다면 짧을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굉장히 긴 일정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긴 일정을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질문은 수술 후 현재 상태입니다. 제가 올해 2월 22일에 로봇 수술로 선근증을 전부 다 절제를 한 건 아니고 자궁을 최대한 살리고 다치지 않은 선에서 선근증 일부를 절제를 했고, 선근증 수술을 하면서 근종도 떼냈어요. 그래서 제 자궁 안은 그래도 수술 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고 마지막 외래 진료를 보고 나왔고, 이 선근증 수술을 하시면서 이제 유착 방지를 위해서 그 피임기구인 미레나를 자궁 안에다가 삽입을 해 놓으셨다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시험관 진행 전에 빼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5월에 외래가 잡혀 있는데 이때 제거를 하자고 말씀을 해주셔서 5월에 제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특이한 이슈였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제가 수술 이후부터 쭉 출혈이 있었어요. 출혈이 계속 있을 거라고는 설명을 듣고 퇴원을 하고 회복기를 보냈지만 출혈이 멈출 것 같아 보였다가도 다시 시작되고 멈출 것 같다가도 다시 시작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고 혹시나 수술한 부위에 어떤 이상 증세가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양대까지는 가진 않고 가까운 산부인과를 가서 초음파를 봤는데 다행히 수술한 부위에 어떤 출혈이 있는 게 아니라 미레나로 인한 출혈 증상으로 보인다고 말씀해 주셔서 이제 안심을 하게 됐고 현재 지금은 출혈이 멈춘 상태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다행스럽고 다음 달 5월에 외래 진료 가서 이제 한양대랑은 빠이빠이 하고 오면은 이제 저의 길고 긴 수술 이후 회복기는 끝나는 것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앞으로의 계획. 중요하죠. 앞으로의 계획. 저는 일단 3월에 외래 진료를 봤을 때 제 수술을 담당해 주셨던 교수님께서 적어도 4개월은 자궁을 쉬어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셔서 3, 4, 5, 6, 6월까지는 자궁 회복을 위해서 시험관 이식은 중단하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에게는 2달여간의 휴식기가 더 남은 상태인데 그 다음은 오키나와 여행을 계획 중입니다. 사실 멀리 멀리 떠나서 좀 장기간 놀다 오고 싶었는데 이제 마침 휴식기가 생긴 이 기간에요. 근데 이제 남편이 하필 조금 바쁜 시기더라고요. 지금 상반기가. 그래서 다소 가까운 또 다른 일본인 <laughs> 오키나와로 여행을 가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이제 여행 영상으로 계획 중인 건데 슬쩍 한번 넣어봤습니다. 저의 다음 계획 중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건강한 다이어트. 시험관 하면서 제가 살이 핑계일 수도 있으나 너무너무 많이 쪘어요. 제가 한 10kg는 찐 것 같은데 진짜 몸무게 인증을 해놨어야 돼요. 근데 아무튼 살이 정말 너무 많이 쪄서 지금 살을 빼기 위해서라도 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건데, 또 이 임신을 준비하는 몸을 생각하면은 그런 어릴 때 하던 극심한 다이어트를 할 수는 없잖아요. 건강하게 잘 먹으면서도 살을 빼야 하는 방법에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던 차에 제가 미토콘드리아 책을 만나게 됐고 <laughs> 미토콘드리아 책을 보니까 녹색 채소 이렇게 골고루 잘 챙겨 먹는 습관이 좀 살을 찌울 것 같진 않더라고요. 물론 양 조절은 해야 하긴 한데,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건강한 다이어트를 해보겠다. 다음 차수 시험관 시작 전까지 살을 꼭 빼보겠다라는 다짐을 했고 계획을 시행 중입니다.